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잔교리에 위치한 동해바닷가 인근 지역의 소나무 숲속 전원주택지입니다. 총 토지 면적은 생산관리지역 천구백칠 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시는 바와 같이 어, 토지 주변에는 일 년 사계절 맑은 일급수 계곡물이 흐르고 있는데요. 제가 실제 가보니까 아주 물고기도 많이 있었습니다. 여기만 해도 다슬기도 있고요. 물고기가 있는 일급수 청정지역입니다. 그리고 또 주변에는 머루다래가 자생하는 그러한 지역이죠. 자, 도로는 사 미터 세멘트 포장도로로 되어 있는데요. 어, 여기서, 어, 부동산까지는, 서울까지는 승용차로 두 시간 플러스 마이너스 거리고요. 기사문항 바닷가까지는 승용차로 칠 내지 팔 분밖에 걸리지 않는 아주 가까운 거리에 있는 그러한 바닷가 인근 지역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자, 보십시오. 주변에는 좌측은 바로 이제 일급수 계곡이 되겠고요. 어, 앞에 있는 것은 고속도로인데요. 어, 이제 서울로 속초로 올라가는 그러한 고속도로가 되겠습니다. 아, 본 부동산은 생산관리지역이고요. 건폐율 이십 퍼센트의 용적률 팔십 퍼센트인데요. 총 토지 면적은 천구백칠 평이 되겠습니다. 상공에서 바라본 모습인데요. 어, 주변에는 좌우측 강릉의 유명한 적성으로, 아주 유명한 적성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바로 우측에는 이제 속초로 올라가는 그런 고속도로가 일부 보이고 있습니다. 아, 소나무 숲속 하면 우리가 피톤치드도 많이 나오는 그러한 지역이죠. 아, 본 부동산으로부터 현남 아이씨까지는 십오 분 거리, 하조대 아이씨까지도 약 십오 분 플러스 마이너스 걸리는 지역이고요. 이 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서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가 되겠습니다. 총 토지 면적은 천구백칠 평입니다. 여러분, 천구백칠 평이면 굉장히 큰 토지죠. 가격도 아주 저렴하게 이렇게 나왔습니다. 어, 주변에 있는, 어, 여건을 한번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본 부동산으로부터 기사문항 바닷가까지는, 어, 거리가 일 점 칠 킬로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도보로 이십오 분 내지 삼십 분 걸리고요. 어, 마트, 병원, 현북 사무소까지도, 그리고 바닷가까지도 칠 내지 팔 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양호한 교통망에 있는 부동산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이번에는, 어, 토지 연계액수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고요. 육천삼백사 제곱미터, 천구백칠 평입니다. 어, 지목은 생산관리지역 되어 있고요. 아랫부분에 빨갛게 표시되어 있는 부분이 지적도상, 어, 지금 지적도상에 있는 토지 지적도입니다.
어, 여기만 해도 이제 강원도 청정지역이라고 그랬죠. 자, 생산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죠. 개발 가능한 대상은요, 사 층 이하의 단독주택, 공동주택, 일종, 이종 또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데요. 어, 제가 현장을 답사해 보니까 일단 바닷가도 가깝고 서울도 그리 먼 거리가 아니고요. 현남 아이씨 그리고 하주 아이씨도 가깝고 교통이 양호하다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마트, 병원, 현북사무소까지도 칠, 팔 분밖에 걸리지 않고요. 어, 그리고 서울까지는 멀지 않고, 그래서 이것은 조용하게 귀농귀촌에서 또는 공직이나 퇴직을 하신 분들이 어, 전원생활 겸 이렇게 하시는 토지로 하면은 상당히 좋겠습니다. 현재 비용이 아주 주변 가격보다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아, 이런 기회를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머루다래가 자생하는 청정지역 일급수 계곡물이 흐르는 그런 부동산입니다. 아, 아까 일부 보여주셨듯이요. 어, 좌측에는 어, 천연 일급수 계곡물이 흐르는, 그리고 다슬기가 자생하고 물고기도 많이 있습니다. 아, 그런 청정지역이고요. 아, 주변이 강릉의 유명한 적송으로 둘러싸여서 피톤치드도 많이 나오는, 그리고 바닷가도 칠, 팔 분밖에 걸리지 않는 가까운 거리에 위치한 부동산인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해드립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양양군 현북면 장교리에 위치한 동해바닷가 인근 그야말로 소나무 숲속의 전원주택지 총토지 면적 천구백칠 평을 소개해드렸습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